천남성의 종류가 몇 가지가 되는데, 이거는 그냥 일반 천남성 같아요. 잎의 모양을 보니까. 이 천남성은 뿌리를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뿌리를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뿌리는 아까 저희가 시험 삼아 캤던 것보다 좀 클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그런데 뿌리가 깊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별 도구가 없어도 이것만으로도, 지팡이만으로도 캘 수 있을 겁니다.
아, 네.
네. <laughs> 포기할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캐봐야죠.
그렇죠.
자, 캤습니다.
아까보다는
자, 이 뿌리가 이제 약이긴 한데, 약이기에 앞서서 독성이 강한 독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걸로 사용하신다는 생각은 하지 말으셔야 돼요. 장희빈을 죽일 때 사용했던 그 사약에 이 천남성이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생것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, 우리가 약으로 전문가들이 사용할 때는 법제라는 용어를 쓰죠. 가공을 합니다. 이 독성을 뺀다는 뜻이에요. 독성을 빼고 약으로 사용하는데, 그랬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담을 제거하는 겁니다. 몸속에 있는 담, 이 담이라는 용어가 상당히 좀 포괄적이긴 하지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몸속에 있는 노폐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몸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함으로써 몸에 있는 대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준다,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. 조상들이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것은 이제 일단은 응급약인데, 중풍에 걸렸을 때 요즘 현대의학에서 중풍에 걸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혈전용해제를 사용하는 거거든요. 혈전용해제를 사용을 해서 2차적인 뇌 손상을 막겠다는 뜻입니다. 근데 그 용도로 우리 조상들은 이 천남성 뿌리를 사용을 했어요. 즉 몸에 있는 노폐물을, 즉 담을 제거한다고 그랬는데 그 혈전도 거기에 포함이 되는 개념인 거죠. 그래서 중풍 딱 걸렸을 때 사용을 했었고, 그 다음 용도는 이제 중풍 걸리면 호흡 기능이 떨어져서 가래가 배출이 잘 안 됩니다. 요즘은 석션기를 사용을 해서 뽑아내기는 하지만 옛날에는 그럴 수 없었기 때문에 천남성을 달여가지고 어떤 식으로든 투여를 해요. 그러면은 이 가래가 말라버려요. 그런 용도로 사용을 했고, 또 이제 우리가 담결림이 심하다 이럴 때 이 근육 사이사이에 이제 노폐물이 낄 수 있는 거죠. 이걸 담결림이라고 하는데, 이랬을 때도 천남성을 사용하면 되고요. 또 특이할 만한 것은 옛날 조선시대에는 뭐 살찐 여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텐데, 간혹가다 그런 이 비대한 여인들이 임신이 안 된다고 했을 때 이 자궁에 담이 낀 거죠. 이 담을 제거하는 목적으로, 그래서 이제 불임증을 치료하는 목적으로도 이 천남성을 사용을 했다는 거죠. 여러분, 이 산행을 하면서 천남성 우리나라 각지에 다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일반인들은 이걸 사용하시면 안 돼요. 반드시 독성을 제거한 후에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그 점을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천남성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